그리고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이제 최고조에 있을 때, 그때 이제 아, 이삭이 사십 세가 됐습니다. 아브라함은 백사십 세죠. 아주 늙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런 나이인데 이제 자손을 보기를 원해서 이제 이삭을 장가들이려고 생각했습니다. 부잣집의 외동아들인데 또 늦게 낳은 아들인데 며느리가 어떤 사람이 며느리로 들어올 것인가 굉장히 궁금하겠죠. 근데 하나님의 그 어떤 마음을 가지고 아브라함이 그럽니다. 늙은 종을 불러가지고 네가 이 동네에서 말고 내 고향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며느리감을 구해오너라. 늙은 종이니까 뭐 아주 젊을 때부터 아브라함의 종으로 있으면서 아브라함을 가장 잘 아는 이런 사람이겠죠. 그렇지만은 그 젊은 아들의 아내, 다시 말하면 이 주인의 며느리를 늙은 종이 가서 어떻게 구합니까? 인간적으로. 딴 나라에 가가지고 요즘처럼 뭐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뭐 에스엔에스가 있는 것도 아닌데 할아버지 와가지고 우리 주인 아들한테 시집갈 사람 하면은 누가 따라가겠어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 종이, 아니 아브라함 주인님, 그 아들을 데리고 가면 안 좋겠습니까? 그러면 자기가 결정하고 제 책임도 좀 적고 이랬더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이십사 장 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그 사자를 내 앞서 보내실지라. 아브라함이 이제 믿음의, 믿음의 어떤, 어떤 수준에 이르렀단 말입니다. 어떤 원숙한 믿음에 이르렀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 땅을 나와 내 후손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다면 내, 나의 아들의 며느리를 주는 것이나 내 후손들을 얻는 것은 우리 가정의 일이라기보다 하나님 당신의 일이라는 것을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 물론 가정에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하지만 내 가정을 위해서 내가 일하는 것보다 하나님 당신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당신이 미리 좀 준비를 하셨을 텐데 그걸 내가 가서 내 마음에 드는 사람 고르고 뭐 이렇게 저렇게 따지고 이런 것보다 하나님이 준비한 사람을 얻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늙은 종이지만 네가 가라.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정말 그 굉장한 믿음의 표현을 아브라함이 했습니다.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는 사람이죠. 이런 믿음이 하나님 앞에 감동을 많이 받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죠. 이런 믿음을 이제 그렇게 해서 이런 순종은 그렇게 되는 거지 그냥 몰라도 할게요 이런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과 이제 어떤 마음이 아주 가깝게 통하는 이제 이런 사람이 됐습니다.